자, a의 2x승은 3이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응? 자, 어떻게 하고 싶어? 1번 같은 경우는.
밑에를 없애.
밑에를 없애? 밑에를 어떻게 없앨까? 나와 있는 게 a의 2x승이야. 그치?
네.
그럼 분자 분모에다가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 분자랑 분모에다 뭘 곱해주면 a의 2x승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이 제곱을 곱할까요?
입이 안 떨어져? <laughs> 분자 분모에다가 ax승을 한번 곱해볼게. 분자에도 ax승, 분모에도 ax승. 예, 수학은 공평하니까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해야지, 그치?
네.
Ax승을 한번 곱해보겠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뭐가 돼, 이게? A의 2x승, 그치?
제곱? 아, 네.
그 다음에 얘는 지수법칙에 의해서 a의 x승에다가 곱하기 a의 마이너스 x승이니까 a의 0승이니까 1이네, 이건, 그치?
1.
얘는 a의 2x승 더하기 1. 이렇게 쫓아왔어?
네.
A의 2x승이 얼마래?
3이요.
3 빼기 1, 3 더하기 1이네. 그럼 4분의 2네. 그래서 2분의 1이네, 이거. 됐지? 이렇게 푸는 거야, 지금. 자, 그 다음 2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줄까? 뭘 곱해줄까? 분자분모에다가. 지금 20 가지고서는 이걸 이용할 수가 없어, 지금. 그치? 똑같아. 똑같아.
똑같은 걸로 해요.
똑같아. 1번 문제랑 똑같아. 분자 분모에다 a의 x승을 한번 곱해볼게. 어? 그럼 분모가 a의 2x승 마이너스 뭐가 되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되지?
네.
A의 0승이니까, 그치? 그럼 얘는 a의 4x승이 되고 얘는 a의 ax 곱했대도 여기다 ax승, 여기다도 ax승 곱했어.
네. 2x 마이너스 2x.
A의 마이너스 2x승 나오지, 그치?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3이라 그랬어, 그치? 그럼 얘는 뭐야? A의 4제곱은 2x승의 제곱 아니야, 이거?
맞아요.
그러면 이건 9네, 9. 됐지? 그리고 얘는 뭐야, 그럼? A의 마이너스 2x승은 A의 2x승 분의 1이야.
아,
그치? 자, 그러면 뭐야? 이건 3분의 1이네, 그럼. 그럼 이건 2분의 3, 9, 27. 그치? 3분의 27에서 1 빼주니까 3분의 26. 3분의 26이고, 얘는 이렇게 되니까 번분수로 계산하면 6분의 26이고, 약분해주면은
26. 3분의 13.
3분의 13이 나오네, 이렇게. 됐지?